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는 케이케티 일육이라고 합니다. 오늘의 해볼 컨텐츠, 그 커스텀 모드를 해서 커스텀 모드를 해서 스나이퍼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나이퍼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룬. 오케이. 아니 너 그, 그 이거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정하자고. 이거 이렇게 아레나에 들어가면 설정할 수 있는 거 있잖아.
아,
이렇게 일 인칭?
일 인칭 하실?
근데 일 인칭 좀 별로야. 이 인칭 조금 그래 그래 좀.
네. 그- 그러면 너 초대하면 들어와.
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좋았어. 시작합시다. 그 원거리기 때문에 샷건으로 샷건 총으로 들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. 저는 샷건 했습니다. 룬으로 한번 그 다리 한번 막고 할 건데, 룬이 그 약간 모드처럼 나왔어.
룬 나왔어?
에란겔 뭐 이런 게 아니라 겹쳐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룬,
아, 룬 모드 그냥.
어, 딱 룬 모드라고 이렇게 딱 나왔어.
케이크 오빠.
아, 창고 말고 격락고가 좋은데, 격락고.
아, 경락고.
격락고에선 진짜 실력이 나오잖아.
그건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알겠지?
왼쪽 갔어, 오른쪽 갔어.
어, 씨. 총알이 안 쏴졌어.
어, 뭐냐? 나한테 맞췄는데 난 안 죽던데?
나 두 대 맞았어.
응?
두 대 맞았어.
맞췄다고 두 대를?
두 대 맞았다고.
너 총소리가 안 나?
약간 소음기 끼고 있을걸? 나이스, 이거지. 이게 접니다. 근접이로, 근접이로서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, 이 말이다.
아, 잘못 안 써.
이거지. 이게 접니다. 뭐 한번 애답 써줘? 애답 써줘?
답이 더 좋은데.
그니까 애답 써줘?
손?
아이고, 까비.
아니, 왜 안 써지냐?
아니, 돌지마, 이 새끼야, 돌지마. 아, 나 진짜. 돌면 어지럽다고.
소음기 없는 게 더 좋다.
아이씨.
라고 생각.
아이씨. 아. 힘들다고, 원, 돌면.
돌린 게 짱이. 오, 이걸 맞춰?
아이씨. 진짜 레알 개빡치네.
어떻게 맞췄냐?
야, 근데 그 와중에 너 영인 거 실화냐? 어, 미친.
어? 아니, 아니 나는 왜 한 방에 안 뒤지는데 니는 한 방에 죽냐?
이거지. 나, 나 약간 데미지 높아서 그럴걸?
어?
생각보다 좀 높을걸? 애초에 데미지가 좀 높을 거야. 너 그 장비가 너 거 이상하면 그럴 수도 있어. 나 장비 보여줄까? 나 약간 긴 소음기 끼고 있거든. 이거야, 이게.
안 맞춰도 안 뒤지고. 나도 긴 소음기인데?
기다란 소음기라고, 너도?
나 소음기 아닌데? 나 이렇게 생긴 거야. 요렇게.
뭐, 어디?
요렇게.
잠깐만, 잠깐만. 나도, 난 이거야.
응? 똑같은데?
똑같은 거네.
그러면, 잠깐만. 못 꼈어, 형아? 뒤에 꼈어?
뒤에 나 안 꼈어.
나도 안 꼈어. 그 개머리판은?
안 꼈어. 안, 개머리판이 뒤에 있는 건데?
아니, 탄피 있잖아.
탄피?
어.
아이씨. 탄피라는 게 없는데, 미친 새끼.
탄피 있어. 개머리판.
개머리판이 탄피라는 거잖아.
개머리판도 있고 탄피도 있어. 그 세모처럼 생긴 거하고. 어, 형아, 반피 남는구나.
개새끼야.
머리 쪽을 가하면 그런가?
머리 쪽? 머리 쪽 딱히 그런 거 없는 거 같은데?
그런 게 왜 없어?
뭐해?
나? 지급피.
아, 위에 있었어? 나 못 봤어.
요, 요걸 모르노. 쫓, 쏘고, 서, 탕. 없네. 이,
아이씨.
이, 이, 이.
끝난 건가? 디버프 이제 끝났나?
무슨 디버프? 디버프가 내가 이렇게 죽는다니까, 내가.
아씨.
한 대 맞고.
한 대 맞고 뒤진다고?
어.
원래 한 대 맞고 뒤지지 않나?
나는 계속 두 번 맞는데? 봐봐!
이렇게? 이거 약간 랜덤인가?
랜덤이 아니라 그냥 나, 내 거는 무조건. 아까 형아 걸로 쏜 거야.
아, 그래? 근데 너랑 나랑 바뀐 거 없지 않냐?
응?
너랑 나랑 똑같잖아.
지금은 바뀌었어.
아니, 너랑 나랑 똑같잖아.
똑같이 아니야? 초반에 나 계속 한 대씩 맞춰놨어. 아니지.
응.
너 형 안 뒤졌잖아. 그럼 뭐겠어?
나 그때는 삼갑바 입고 있었거든.
왜 달리기가 느리냐?
뭐해? 아, 주먹으로 치겠다? 주먹도 좋은 생각이야. 아, 이거 힘드네.
데미지 달아?
야, 이 새끼가 진짜.
오!
달아, 달아. 겁나 많이 달아.
아니, 난 왜 데미지가 개쭉한다, 이.
달아,
오, 주먹이 나은 것 같다.
진짜, 야, 너 진짜 카구팔 스나이퍼 대전인데도 주먹질 할래?
스나이퍼잖아.
스나이퍼는
어, 씨, 왜 조준이 안 돼? 어, 뭐야, 내
이거야.
소리에 사플이 안 돼.
내 거는 약간 소음기가 좀 긴 거 아니야? 너 것도.
형아, 달리기 해봐.
아, 나 소리 꺼져 있어. 어! 아, 까비. 나라다.
나갔나?
Kill!
근데
약간 뭔지 알지?
Head toward this
약간,
나는 어떻게 맞춰야 되지?
point.
약간 어디에 있다 짐작 가는 거 알지?
응.
Reloading!
짐작이 갔다. 너무 맛있겠다.
아, 까비. 아, 약간 이거, 약간 이거, 이, 있다 좀?
The red team doesn't have a lot of time left.
어? 어떻게 맞췄냐?
그냥,
Head toward this point.
이게 사핑거가 좋은 점이야.
몰라. 그냥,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맞았어. 나오면 죽어.
아, 다 죽는데?
응, 안 죽어.
맞았어?
안 맞았어. 나이스. 와, 두 배 차이도 아니야. 와.
내가 형아였으면 이겼다. 내가 계속 한 대씩 맞추는데.
이게 약간 어깨 쪽, 난 웬만하면 어깨 쪽 맞추거든.
난 사핑거가 아니.
어깨 쪽, 머리 쪽. 뭐 아무튼 여기에서 제가 이겼다고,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안녕. 자, 끝.